한상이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화 구연으로 찾아왔어요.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퐁퐁이와 툴툴이. 깊은 산속에 옹달샘 두 개가 있었어요. 바로 퐁퐁이와 툴툴이에요.
나는 샘물로 가득 차 있는 게 참 좋아. 내 샘물을 아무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툴툴이가 심통스럽게 말하자, 툴툴아, 우린 옹달샘이야. 숲속 친구들에게 샘물을 나눠줘야 해.
그래, 잘났어. 너나 실컷 퍼주라고.
얼마 후 숲속에 봄이 찾아왔어요. 아침을 알리는 종달새가 날아왔지요. 어휴, 숨차. 아침부터 힘껏 노래를 불렀더니 목이 아프네. <coughs> 아, 툴툴아, 물 좀 마시자.
안 돼. 누가 너보고 아침부터 노래를 하라고 그랬니?
종달새는 시무룩해져서 퐁퐁이에게 갔어요. 어서 와. 목마르지? 아름다운 노래를 듣게 해줘서 고마워. 어서 물을 마시렴. 아유, 시원해. 물을 마신 종달새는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쪼로롱 쪼로롱 예쁜 목소리로 쪼로롱. 퐁퐁이는 숲속 친구들에게 물을 나누어 주었어요. 가을이 되자 산의 모든 나무들이 울긋불긋 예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퐁퐁아, 넌 그렇게 물을 퍼주었으니 내 가슴은 바짝 말랐겠다.
<laughs> 아니, 참 이상하지. 물을 나눠주고 나면 깊은 곳에서 퐁퐁 새로운 물이 솟아나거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툴툴이 옹달샘에서 썩은 냄새가 폴폴 풍기는 게 아니겠어요?
아유, 툴툴이 옆에만 가면 고약한 냄새가 나. 아우. 물을 나눠주지 않으니까 썩어버린 거야. 잘 됐지 뭐. 아유, 답답해. 얘, 다람아, 내 물 좀 먹어줘. 이 나뭇잎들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어.
툴툴이는 아기 다람쥐에게 부탁했어요.
싫어요. 엄마가 썩은 물을 마시면 배탈 난다고 했단 말이에요.
가을이 깊어갈수록 툴툴이는 시커멓게 변했고 퐁퐁이의 작은 샘은 늘 맑고 상쾌했대요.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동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